갑자기 사라진 남편의 실종에 얽힌 비밀을 추적하며 끊임없이 몰아치는 진실을 마주할 남운혁 역할로 돌아왔습니다. 미스터리 서스펜스로 돌아온 이보영 씨의 대체 불가 존재감 여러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왼쪽부터 한번 바라보시겠습니다. 네, 대체 불가 배우 이보영 씨입니다. 중앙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오른쪽 하얀 주역으로 특유의 목소리와 분위기로 이야기에 매력을 입혀줄 멋진 모습 기대합니다. 자, 왼쪽부터 살짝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이청아 씨. 왼쪽으로 네, 시선을 기자님들과 함께 눈맞춤도 해줍니다. 오늘 정말 스타일리시한 모습으로 입체적인 매력을 선보일 예정인데요. 왼쪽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배우 이무생 씨입니다. 중앙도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자, 오른쪽도 바라봐. 자, 손도 한번 흔들어 달라는. 네, 환하게 손을 흔들어 주셨고요. 중앙도 바라봐 주시겠습니다. 자, 오른쪽도 함께 바라보시겠습니다.